오늘도 모드 리뷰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앞서 장면에서 보셨듯 오늘 제가 리뷰할 모드는 바로 Scape and Run Parasite 기생충 모드입니다. 위 모드는 여러 phase로 나뉘어 있으며 그에 따라서 점점 기생충들이 강력해지고 플레이어가 밤에 잠을 못 자거나 물고기를 못 잡는 등 debuff가 걸리는 모드입니다. Phase는 포인트가 누적될 때마다 올라가게 되며 포인트는 기생충들의 4가지 행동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다른 mob 죽이기, mob 동화시키기, 블록 감염시키기, 감염체들의 결합. 모드의 중요 debuff인 Call of the Hive입니다. 기생충들이 mob들에게 다가가 이 debuff를 걸고 이 효과를 받은 mob이 주변 mob에게 이동하면서 효과를 널리 퍼뜨리게 됩니다. Mob들은 초기 기생체, 동화체, 후기 기생체, 원시 적응 기생체, 완전 기생체, 고대 기생체 순으로 phase가 진행함에 따라서 소환되게 됩니다. 초기 기생체는 버글린과 럽터로 나눌 수 있으며 버글린이 일정 시간 지나면 럽터가 되고 럽터는 phase에 따라서 성질이 공격적으로 변하고 감염시키는 것을 시작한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동화체입니다. 마크에 원래 존재하는 mob들이 감염된 형태입니다. 양, 돼지, 소, 늑대, 북극곰, 말, 플레이어, 주민, 좀비. 이 외에도 특수한 능력을 가진 mob인 감염된 엔더맨, 거미, 주인이 있습니다. 다음은 후기 기생체입니다. Phase 3단계부터 소환되는 들이 땅을 감염시켜가기 시작하며 후기 기생체들을 소환하게 됩니다.
Beckon.
그 종류로는 공중을 날아다니다가 자폭해 독구름을 생성하는 flying carrier나 땅에서 돌아다니다가 자폭해 독구름을 생성하는 heavy carrier가 있습니다.
순수 기생체들은 phase가 진행됨에 따라서 소환되는 몹들로 원시, 적응 기생체들보다 진화된 공격을 하는 몹들입니다. 녹화 기준 6마리가 있으며 대표로 3가지 몹을 알아봅시다. 먼저 Vigilante입니다. 근접 공격과 원거리 공격이 모두 가능하며 멀리서 독구름을 발사체로 공격합니다. 두 번째는 Warden입니다. 마크에 나오는 그 Warden과는 다른 몹으로 빠른 속도와 점프를 이용해 플레이어와의 거리를 좁히며 플레이어를 위로 띄우는 공격을 합니다. 세 번째는 Light Bombers입니다. 자신의 몸에서 폭탄들을 방출해 플레이어를 공격합니다. 또 이 폭탄을 맞으면 잠시 동안 전체 체력이 한 칸 깎이는 debuff를 받게 됩니다. 고대 기생체는 보스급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으며 현재 크게 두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Overlord입니다. 근접, 원거리 모두 공격이 가능하며 셜커와 비슷한 원거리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다음은 Drust Nuts입니다. 근접, 원거리 공격이 모두 가능하며 기생충들을 소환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공격당 Wither debuff가 있으며 하늘에서 전체 5개의 폭발하는 pod를 떨어뜨립니다. 또한 체력이 떨어지면 촉수가 잘려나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루어와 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어를 이용하면 진행 phase를 늦추거나 역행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생체들이나 동화체에서 나오는 아이템을 이용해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생체들을 죽였을 때 나오는 아이템으로 무기들을 만들 수 있으며 원래 바닐라의 무기보다 사거리와 데미지가 훨씬 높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까는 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